안녕하세요. 어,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판권 계약을 맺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자, 오늘 오후에 아, 부덕담 부총리가 보건부에 백신 긴급허가 요청했다는 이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녁에 나왔던 기사예요. 현지 아, 베트남 비즈 뭐 여기 기사인데요. 보시게 되면 오후죠. 예, 방금 나왔던 기사입니다. 자, 부총리가 서류를 작성하고 나노코박스 백신에 관련돼서 긴급 허가를 고려하도록 요청했다. 영문으로 번역해 보면 이제 리퀘스트라고 되어 있고요. 아, 보건부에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부덕담 부총리는 보건부에다가 이 백신 연구부서가 이 문서를 작성하고 이 보완하고 이제 윤리위원회하고 이제 아, 자문위에서 이 인허가 관련되는 부분에서 보내는데 추가적인 어떤 지원을 예, 요청을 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냥 요청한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되면 행정기관이니까 이 고시제 이백사십팔 호 이게 이제 뭐 행정조치의 긴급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뭐 연구라든지 이 기술 이전, 그 다음에 의약품의 임상시험 생산, 아, 여기에 뭐 백신, 아, 뭐 예방 관련되는 통제를 위한 생물학적 제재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아, 지원을 하는 어떤, 어, 조치인 것 같은데, 여기에 이제 보건부에다가 추가 지원을 요청했는데요. 나노코박스 말고도 최근에 이제 베트남은 백신, 치료제, 뭐 경구용 이런 것들을 드라이브를 걸어서, 어, 올 연말까지는 최소 이제 지금 후보 백신에선 하나를 선정해서 내년도에 생산하고, 기타 이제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과, 어, 전방위로 해서 내년도에는 정상화 조치를 국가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제 이제 베트남 비즈에서 이야기한 대로, 어, 국내 수요뿐만 아니라, 어, 세계의 어떤 수요로 이 with 코로나에 대응을 하겠다. 그래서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고, 어, 빠르게, 하지만 안전성과 뭐 면역원성과 보호효과 관련되는 부분들은 확실하게 검증하겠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조치를 더 강력하게 하는데, 그래서 이 이백사십팔 호에 의해서 추가적인 어떤 요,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정부와 국무총리에게 코로나십구 백신, 특히 이제 어린이용 백신이라든지 혼합 백신 계획, 아, 그 다음에 내년도에 백신 사용 계획을 권고할 때 양 협의회 의원들과 상의를 한다. 그러면 뭐 이 윤리위원회와 보건부 관련되는 이제 자문위원회 여기에서 이제 의논한다, 이렇게 유추가 됩니다. 그리고 나노코박스 말고도 이 경구용 관련되는 몰누피라비르 관련되는 부분들 여기도 지금 신속하게 완료하고 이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 보고하도록 지도 지원한다. 그게 전방위적으로 지금 드라이브를 다 걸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빠르게 치료제를 확보할 계획이다. 그래서 부독단 부총리가 베트남 과학 아카데미가 연구 생산하는 한약재, 요 뭐 한약재 관련되는 부분에서 또 임상시험을 또 지원하고 가속화, 요것도 이제 보건부 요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보건부가 코로나 그 환자 보조제 연구도 계속해서 의사 처방 없이 지원할 수 있도록 요것도 뭐 지원하고, 그래서 고시 이사팔 이 notice가 상당히 많은 어떤 어, 긴급하게 emergency한 어떤 지원에 추가적인 어떤 speed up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조치로 어, 보여집니다. 제가 이제 검색을 좀 해보면 관련되는 사항이 지금 막 뜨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내용을 그냥 유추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인허가 관련해서 긴급 사용 승인 관련되는 현지의 이제 보도를 보게 되면 오늘 이제 윤리위원회라든지 자문회 어제 이제 그 정오에 나갔기 때문에 어 접수가 조금 그 시간이 회의 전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접, 이제 제출은 되었는데 이걸 가지고 오늘 회의를 국내 언론에서는 할 예정이다 그랬는데 보통 이제 했으면 그 관련 기사가 뜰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부분은 지금 아직 확인 안 되고 있는데 그런 차원에서 이제 부총리가 이 부분을 어, 좀 더 speed up 하기 위해서 좀 요청을 보건부에다가 좀 푸시를 좀 넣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빠르게 이 부분들이 진행을 어, 될 것으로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가장 빨리 가장 편리하게 정신으로, 그래서 상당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아, 나노코박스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리고 이제 장 초반에는 의외로 이제 에이치엘비 주가가 어, 강할 줄 알았는데 조금 이제 약세 흐름 있다가 이제 오후에 가서 에이치엘비 흐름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뭐 제약하고 넥스트 사이언스, 넥스트 사이언스의 흐름은 좀, 예, 상대적으로 좀 내려가 있는 상황이었고, 에이치엘비는 견조하게 한 육만 원대 후반 정도, 중반 정도까지 왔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음, 아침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어, 에이치엘비의 이 그 리보세라닙 관련되어서, 어, 금감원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경감에서 지금 결과가 나왔던데, 이 부분들이 좀 일반인들 좀 이해하기 힘든 게, 아, 이 금감위하고 이제 금감원이 예전부터 내부적으로도 어, 문제가 좀 있던 부분이 있었죠. 동일한 사안에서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한쪽은 이제 행정부처에 속해 있고, 금감위 같은 경우는 이제 금감원 같은 경우에는 어, 민간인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어서 일종의 이제 공사 같은 개념이죠. 그래서 금감원에서는 실제적인 어떤 이제 뭐 조사라든지 이런 부분하고 행정조치는 사실 이제 금감위 산하에서 뭐 정선이라든지 여기에서 어, 어떤 이제 페널티를 해야 되는 사항이고, 거기에서 또 이제 뭐 불공정 관련되는 부분에서 보통 이제 주가 조작이라고 하면 시세 조정이라든지 뭐 내부자 정보, 미정보, 어, 미공개 정보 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과 이제 위계 행위에 아, 사기적인 어떤 부정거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면 이제 검찰로 또 이관해 가지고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인데, 이 결과로 결국은 이제 어, 에이치엘비가 사실은 어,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어, 좀 피해를 많이 본 거죠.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 주주 같은 경우에는 확정되지 않은 뭐 조사 내용으로 어, 민형사상 소송을 추진 중이다. 여기 삼월 달에도 나왔던 부분인데, 이런 결과가 최종적으로 이제 검찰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그까지 뭐 봐야 되겠습니다만, 상당히 이제 불확실성 해소기 때문에 어, 주가가 올랐습니다만 저거보다 훨씬 더 말을 많이 이제 오를 수 있는 저 흐름인데, 어, 다행스럽게도 어, 지금 이틀 전에 나왔던 이 연봉의 시가는 일단은 회복을 했죠. 여기에 육만 육천 원대지 않습니까? 이게 중심 라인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오만 칠천 원이라고 계속 말씀, 이거는 확실하게 이제 인지를 하셔야 돼요. 예. 요런 어떤 중심 라인 가격이 종가로 훼손되지 않으면서 재료 반영을 하면서 이제 추가 재료, 그리고 지금 상승 추세에 있을 때 기술적으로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셔야 될 부분은, 올라갈 때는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고요. 이게 떨어졌을 때 조정일 때는 거래량이 줄였을 때가 이제 상승 추세가 유지되는 어떤 흐름에서 추가 상승의 어떤 어, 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반영할 수 있는 어떤 흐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작년도에 어떤 고점 부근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이게 어, 기술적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이 저항이 이제 지지로 바뀌는 이런 어떤 흐름에서 이제 기다려지는 재료들을 반영하면서 수급이 개선될 때 이제 지속적인 어떤 상승이 좀 가능하거든요. 에, 그런 측면에 본다면 지금 차트상으로 상당히 뭐 좋은 흐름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인 보유 비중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 또 늘었고요. 예.
자, 이런 어떤 흐름들이 나오면서 지금 주가 흐름들이 지금 어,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흐름으로는 뭐 나쁘지 않죠. 이제 기관들은 좀 이제 뭐 팔고 있습니다만, 이제 뭐 외국인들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은 또 이제 다소 또 양봉이 나오면 좀 주는 흐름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뭐 나쁘지 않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내일이 어, 주말을 앞두고 있고 또 이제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으면서 이제 금요일인데요. 자, 이전에 이제 구월 초, 그 다음에 지난달에 어떤 고점 부근이었던 칠만 원 어떤 이 부근의 round number 가격을 넘어가는가가 향후에 이제 주가의 어떤 추가 상승들 있지 않습니까? 이 돌파를 하고 이전에 어떤 이 고점들 라인들, 어, 기술적으로는 여기까지도 나온다. 이 뭐 구만 원대, 십만 원대 라인들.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아, 나노코박스의 어떤 재료, 그 다음에 그동안에 좀 주가를 좀 눌러왔던 이 불확실성 해소. 아, 그래서 지금 현재에서 이 윤리위원회하고 자문위에서 이 긴급 사용 승인이 조만간 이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좀 더 높아졌다. 그래서 이제, 아, 그 결과들이, 아, 어, 수일 내에 좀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수급 개선에 영향을 좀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어떤, 어, 재료 부분들이 나오면, 어, 나오는 즉시 또 영상 또 준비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 투자에 참조하시면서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어, 어, 전화 문자 오시는데요. 예, 뭐 에이치엘비 카톡방은 아니고 주식 투자 카톡방입니다. 이게 무료로, 어, 투자 관련돼서 제가 이제 정보 드리고 하는 부분이고, 예, 바이오주들을 제가 좀 많이 하니까 바이오 관련돼서 궁금하신 분들은 예, 문자로 참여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니까 이런 부분들도 많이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